손 다 풀었다. 음, 오늘은 빨간머리 여자애를 한번 공략해보겠어.
항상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당신만을 바라보고 있는데, 잠 못 이룬 수많은 밤들처럼 당신을 사랑해요. 언제나처럼 안녕하며 웃음 짓는 당신의 미소가 눈부셔.
<clears throat> 그냥 말이 손풀기지 뭐. 오늘 좀 남자다운 애를 좀 공략해보자고. 근데 저번에 요리부로 했었는데 이번에 농구부. 우리 집 아버지와 어머님은 다 사장님이시다. 내가 좀 빠르게 하면은 하루에 두 캐릭터씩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고교 생활이라 여러 사건들이 있었지. 상관없어. 이게 야하고 그런 게 아니오. 방제 바꿀게. 동생이랑 있는 엔딩도 있대. 근데 아침 대바람부터 뭐야. 정상적인 방법이 있지 않겠어? 근데 내가 앨범을 되게 많이 채워놨었거든? 첫 번째 여자애? 근데 네 장밖에 없더라. 이상하게. 아침밥 다 됐으니까 빨리 옷 갈아입고 내려와. 밥 다 됐으니까 네가 와서 퍼먹어. 아 맞다, 오늘 나 저녁밥에 소고기 뭐였지? 소고기 버섯 비빔밥? 그거 냉동으로 된 거 있는데 그거 전자레인지 데펴가지고 먹었는데 초간장 양념을 해서 그런가? 되게 시큼하더라고. 귀여운 여자애랑 같은 반이 되면 좋을 텐데. 슬슬 갔다 올게.
귀여운 여동생한테 좀 더 신경 쓸 수 없어. 오빠 바보.
안녕, 오늘은 일찍이군. 늘 나보다 늦잖아.
카스미 엔딩은 이미 봤지.
올해는 같은 반이 되면 좋겠는데. 초등, 중, 고등학교가 같은 학교였지만 같은 반이었던 적은 중학교 이 학년이 마지막이지? 올해는 같은 반이었으면 좋겠다. 마지막 정도는 함께 가는 게 좋지?
졸업까지 함께군.
아, 반이 발표됐어.
여긴 무슨 고등학교 끝나면 인생이 끝나나봐.
어, 난 B반. 와, 성공이다. 같은 반이야.
음, 약간 옛날, 옛날 애니메이션틱한 그림체랑 비슷하게 이제 눈이 크잖아. 얼굴의 절반이 눈으로 돼 있고 이제
<laughs> 정말로 그래. 그래도 좀 기쁘다.
애니메이션 스타일 딱 옛날 구십 년대 딱 그림체. 그리고 구십 년대 더빙.
정말로 여전하다니까. 됐어. 어, 화내는 거 아니야. 그냥 귀가 막혔을 뿐이야. 참나, 정말로 둔감하다니까.
아야도 같은 반이다.
이야기를 돌리지 마.
아침부터 부부싸움도 좋지만 이제 교실로 가지 않으면 아침 조회가 시작된다고.
오늘 경락할 여자입니다.
아, 아야. 정말 아야까지 얼버무리지 마라.
하지만 사실이잖아.
정말이지.
<laughs> 미안 미안. 그보다도 슬슬 교실로 가자.
그래. 그럼 또 교실에서 봐.
저번에는 공부와 클럽 활동을 위주로 했었는데 이번에는 운동을 졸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
야, 아침부터 상당히 콧소리가 높은데 뭔가 좋은 일이라도 있었어.
끈질긴 년이다.
어우, 준스케도 같은 반이다.
정말?
어우, 요! 이것으로 모모야마 고교의 흐리멍텅 군단도 무사하군. 물론 일 학년 때 너랑 의기투합해서 이런저런 사건을 헤쳐오면서 준스케까지 가세하여 결성된 신진 그룹 흐리멍텅 군단이잖아.
아하. 애인 없음 군단.
누가 흐리멍텅 군단이라고? 물론 우리 세 사람 나란히. 글쎄, 하지만 애인이 없는 고교 생활은 어쨌든 서늘하잖아. 응, 서늘하기는커녕 완전히 타버렸어. 누군가 나의 이 타는 가슴을 사랑의 소나기로 적셔줄 여자애는 없는 거야.
<laughs>
어이, 추워라 추워. 너무 추워. 누구라도 좋으니까 따뜻하게 해줘잉.
짝.
응? 이 손의 온기 최고다!
최고다.
뭐 늘 있는 일이잖아. 좀 있으면 여자한테 덤벼들었다가 걷어채어서 제정신으로.
여전히 소란스러운 녀석.
정말로 끈질긴 자식이야.
그, 뭐 일단은 앞으로 이 년간 잘 부탁해.
잘 부탁해.
그래, 너도 올해는 똑바로 해.
뭘?
저기 지금 두 사람 누구야?
다양한 여자애들을 공략해서 유튜브에 영상을 많이 남기겠어.
왠지 너랑 친한 것 같은데? 그래! 저런 귀여운 여자친구가 있다니. 지금까지 왜 입 다물고 있었어? 난 흐리멍텅 군단의 일원으로서 슬프다고. 어우, 요! 네가 저렇게 귀여운 여자랑 친한 것처럼 말하는데 내가 어떻게 죽을 수 있어?
저 녀석 둘은 내 어릴 적의 소꿉친구야.
뭐라고? 소꿉친구? 이렇게 감미로운 울림. 게다가 둘 다야. 멋지게 해냈구나. 어릴 적부터의 친구라고?
멋지게 한 건 아무것도 없어. 두 사람 다 이웃집이었으니까. 같은 유치원. 자연스럽게 셋이 놀았다.
그랬어? 하지만 부러워. 이 자식. 그래서 너 어느 쪽 애가 목표야? 그럼 저 두 사람과 너는 단순한 소꿉친구구만. 호사스런 말 하지 마. 나의 소꿉친구는 오직 히로히사뿐이라고. 그에 비하면 말이야.
카스미와 아야가 소꿉친구여서 다행이다.
어째 선생님이 오시는 것 같다.
이 선생님이랑 결혼을 하는 이벤트도 있단 말이야. 엔딩도 있단 말이야. 아, 나도 보진 못했는데 이때 소개 영상, 아니 뭐 소개 사이트 같은 데 가보니까 있다고 하더라고.
물론이죠.
물론이죠.
안녕하세요. 야마가타 나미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야마가타 나미.
네.
자기소개라도 한 다음에 해산하기로 할까? 농구부? 농구부야, 농구부. 그러니까 내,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농구부로 딱 선택을 했었지. 근데 솔직히 별로 체격적으로 건강, 건장해 보여가지고 공략하고 싶진 않거든? 그래도 해보자고.
거짓말하지 마. 보건체육이잖아.
요리를 하는 것과 내 요리를 <laughs> 먹어주는 것입니다. 거의 다 맛있었으니까 상관없지만 다음은 난가? 독서와 음악 감상이고 좋아하는 과목은 특별히 없습니다.
시시해. 그래도 네가 흐리멍텅 군단의 일원이냐? 다카하시 히로시사라고 합니다. 클럽은 배구부에 소속돼 있습니다.
배구부야.
취미는 여자에게 접근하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과목은 오하라 선생님이 좋습니다. 취미는 채이는 거잖아.
이번에 모모야마 고교로 전학 왔습니다. 야마가타 나미이고요. 취미는 영화 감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도쿄에서 온 여자애라. 왠지 저 여자의 신비한 매력이 있어.
도쿄에서 온 여자애.
대도시 여자애라서 그런가?
눈동자가 너무 무섭게 생겼단 말이지. 게다가 옆에 까마귀.
얼른 접근해버릴까?
앞으로 이 년간 잘 부탁해. 내일부터 수업이니까 교과서랑 잊지 말아라 라고 하는데, 아야에게 편지를 처음부터 한번 해볼까? 체육계의 내용. 요즘 약간 운동부족이라고 하는 내용. 빨간 머리니까 빨간색으로 한번. 운동을 초강경으로. 체육과 근성을 높여라. 뭐야? 가끔은 책도 읽을까? 이쪽 칸에는 문예물. 어, 이 비지엠 처음 듣는 비지엠인데?
고, 고마,
어? 뭐야? 고구마? 처음 본 여자인데?
고마워. 아, 미안해.
사과하지 않아도 돼. 오토모 치아키라고 하는군.
아, 예.
한 학년 위구나. 잘 부탁해.
자, 자, 잘 부탁해.
책 좋아하니?
아, 응. 어, 저기, 어, 그럼.
이상한 녀석으로 비쳤나? 야릇한 분위기의 여자예요. 이동한다. 신발장. 일단은 편지를 넣어두고, 체육관 아니면은 이 학년 교실이거든. 근데 처음 부분에 거의 이 학년 교실에 있더라고. 가보자.
아, 그 모습 좀 어떻게 할 수 없어.
아니네. 이쁘고 똑똑해 보이고 왠지 묘한 느낌이 들어서. 너는 아, 아무도 부러워해도 안, 안, 아, 안, 안 돼. 카스미는 카스미이기 때문이지. 시골 냄새가 풍긴다고나 할까? 다시 한번. 이번에 가면 있을 거야. 없네. 아이씨. 일단 초반에는 클럽 활동을 좀 하자고. 아니마도 조금 좀 열심히 하는 게 어때? 지금은 클럽 활동하면서 만나는 게 이게 호감도가 좀 높아질려나? 어어. 잘못 눌렀어. 지속적으로 편지를 한번 써보자.